지금 보니까 예, 요건 뭐 괜찮습니다. 크게 나쁘지 않고요. 근데 이제 어깨에 있는 데가 한 번씩 딱 무너지는 느낌은 나네요. 그래서 어깨 있는 데서 지금 여기 도형에 대칭 여기가 안 맞죠, 이렇게. 그래서 여기를 조금만 더 이렇게 맞춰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맞춰서 그려주시면 훨씬 더 좋았을 것 같아요. 여기도 지금 이거 선을 꼬시느라고 이 목의 중심을 조금 안 보신 거예요. 여기 있었어야 되는데 이렇게. 그래서 이, 이 디테일 보다가 조금 도형을 놓친 이런 모습들이 조금씩 있고요. 그래서 얘도 여기 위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보시면은 이게 안 이어져요. 이렇게랑 이렇게랑 달라요, 도형이. 근데 얘는 보면 딱 이쁘게 이어지거든요. 여기를 이렇게 딱 도형을 이어가지고 이렇게 딱, 딱 맞게 이렇게 딱딱 그려줘야 된다는 거지. 이렇게. 이렇게 여기 위랑 또 이렇게 똑같이요. 그래서 목도 이제 뭐 어깨도 이, 이 딱 여기 이 어깨 여기 이 선에 딱 여기서 딱 붙여가지고 딱 맞게 이렇게요. 네, 그래서 이제 지금 여기 어깨 수평이 안 맞아서 그 요게 이제 전체적으로 얘네들이 틀려 보이게 된 거예요. 얘도 결국은 도형 문제죠, 보니까요. 그래서 얘도 지금 디테일을 빨리 들어간 것 같습니다. 여기서 보시면 지금 여기 잡는 거는 괜찮아요. 보통 여성 포즈는 둘 중에 하나예요. 자, 요거 보시면 자, 포즈가 일 번 아니면 이 번이에요. 거의 대부분이 이래요, 여자 포즈는. 그래서 일 번 포즈는 어떻게 하는 포즈냐면요, 엉덩이를 뒤로 빼는 포즈예요. 앉아서도 하실 수 있거든요. 요거 한번 포즈를 따라해 보시면 엉덩이를 뒤로 빼면요, 등이 갑자기 앞으로 확 와요. 앞으로 확 오면서 가슴이 굉장히 많이 이렇게 딱 벌리게 되고 이런 자세거든요. 그래서 이 자세는 이렇게 앞뒤로 S라인을 많이 그리는 자세고, 가슴을 굉장히 활짝 펴게 되고 엉덩이를 뒤로 빼게 되기 때문에 골반이 아래를 많이 보게 되면서 윗면이 많이 보이게 돼요. 그리고 갈비뼈도 이렇게 위로 확 들었기 때문에 당연히 갈비뼈 아랫면도 많이 보이게 돼요. 이런 식으로. 자, 그리고 이 번 자세는 어떤 자세냐면 여기 이 부분 있죠. 골반 앞부분을 내미는 자세예요. 이걸 딱 내밀잖아요. 그럼 갑자기 등이 확, 확 뒤로 갑니다. 그래서 등이 뒤로 가는 자세. 둘이 보면 지금 완전 딱 반대로 자세인 거죠. 얘는 엉덩이가 뒤로 가는 자세고, 얘는 엉덩이가 앞으로 오는 자세고, 등이 앞으로 가는 자세, 등이 뒤로 가는 자세, 이런 식으로 완전 딱 반대인 자세예요. 그래서 얘 같은 경우엔 등이 뒤로 엄청 많이 누워지게 되는 포즈. 그래서 이 친구는 윗면이 아까 얘보다 훨씬 덜 보여요. 갈비뼈 아랫면도 마찬가지로 훨씬 덜 보여요. 이렇게 포즈를 두 가지로 구별을 해주시면 돼요. 이건 일 번 포즈이냐 아니면 이 번 포즈이냐 이거에 따라서 다른 건데요. 보시면은 얘는 일 번 포즈인 겁니다. 그쵸? 일 번 포즈. 그래서 얘는 갈비뼈를 앞으로 엄청 내미는 자세예요. 지금 이제 보시면 여기 이 속옷 라인과 안 맞죠? 잡아놓으신 게. 여기가 갈비뼈가 이렇게 밑이 많이 보이는 거죠. 이렇게 갈비뼈가 밑이 많이 보이는 자세고요. 이제 그래서 이제 속옷이 이렇게 올라가는 거죠. 그 다음에 골반의 윗면이 많이 보이는 자세인 거죠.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S라인을 그리는 이런 포즈입니다. 도형을 안 그리신 건지 아니면 지우신 건지 정확하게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안 그리셨다면 만약에 이거를 꼭 그려주세요. 이거 안 그리면 진짜 많이 틀려요. 그리고 다리는 약간 오다리입니다. 이렇게 오다리, 알겠죠? 이렇게 오다리예요. 그리고 팔은 두께 차이가 없다고 가정하고 그리세요. 왜냐면은 사람들이 마르잖아요. 여기만 딱 이렇게 이렇게 되고요. 나머지는 그냥 젓가락이에요. 그래서 왜 마른 사람 보고 되게 젓가락 같다 이런 말 하잖아요. 그게 이것 때문이에요. 몸매가 여기 드라마틱한데 여기는 이제 말라가지고 딱 이게 별로 변화가 없는 겁니다. 모델 몸매 그린다라고 가정을 했을 때는 팔다리 두께가 그냥 별로 안 바뀐다고 생각하시고 그냥 되게 편하게 일자로 그리시면 돼요. 이렇게. 그리고 지금 가슴 그리신 거는 부피감이 없는 거죠. 이렇게 부피감을 이렇게 잡아줘야 되는 거죠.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그러니까 아랫면이 이만큼 보이는 거예요. 제가 만약에 가슴 크기를 이 크기로 잡으면요. 이 크기로 잡으면은 아랫면이 이만큼 보이는 거라서 여기서 가슴 크기가 지금 엄청 큰데 제가 엄청 크게 그린 거 좋아해가지고 헤헤 이만큼으로 그린 거예요, 제가. 그래서 여기서 가슴 아랫면이 다 이만큼인 겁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그래서 속옷이 올라가게 되면 이렇게 이렇게 휘게 되는 거죠. 그리고 목 있는데도 원통으로 잡아서 그려주시고, 그리고 지금 이 사이즈 보니까 머리가 굉장히 작은 것 같아요. 네, 머리가 조금 더 커져야 될 것 같습니다. 아, 그게 뭐 어느 정도 이상의 문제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너무 두꺼우면은 페인팅 할 때 여긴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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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르게 돼요. 그냥 이것 때문에 선을 두껍게 쓰면 안 되는 거죠. 그냥 기본적인 어떤 선 얇기는 있어야 돼요. 그런데 이게 막 너무 얇아가지고 또 막 일 픽셀로 막 그리거나 뭐 이 픽셀로 그리거나 이럴 필요는 없어요. 그렇게 그리면 또 이제 너무 작아가지고 오히려 이제 안 좋고요. 그러니까 부담스러운 거죠. 내가 그릴 때 엄청 부담스럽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선 두께는 그냥 적절한 정도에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림은요, 훈련이에요. 훈련. 요리가 훈련인 거랑 좀 비슷해요. 그림은 훈련이라서 안 되는 게 아니라 그냥 유림님이 스스로를 벼룩인 것처럼 생각을 하고 있는 거예요. 나는 컵에 갇힌 벼룩이라서 컵 높이까지밖에 못 뛰어. 이렇게 그냥 스스로를 단정 짓고 계시는 겁니다. 그래서 그 생각을 안 해주셔야 돼요. 오히려 내가 뭐든지 할 수 있다고 믿어도 될까 말까 한데, 아, 난 여기까지밖에 안 돼. 그러니까 이러고 살아야지. 이건 아닌 거죠. 내가 대통령이 될 수 있다고 믿어야 대통령 비슷한 것도 되는 거지. 그쵸? 그래서 스스로를 그렇게 갇히게 생각하지 마세요. 그러실 필요 없어요. 리디북스 상을 잘 그리고 싶으면 리디북스 상인 그림들 가져와가지고 모작을 한 삼백 개쯤 해봐요. 그러면은 리디북스 상 그릴 수 있을걸요? 삼백 개쯤 하면 뭘 하고 못해. 그쵸? 삼백 개는커녕 백 개 안에도 하실 수 있을 거예요. 진짜로 한 열 개만 딱 그려보세요. 눈 감고. 그러면 좀 비슷해질 거예요. 진짜로. 그래서 그 스스로를 가두지 마시고요. 그냥 훨씬 더 자유롭게 생각해 주세요. 괜찮아요. 진짜. 생각보다 할 수 있습니다.